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중경제문화교육협회 부산지부 창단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먼저 본협회 소개를 하겠습니다. 사단공익법인 한중경제문화교육협회는 이천사 년 오월에 신경숙 이사장님께서 설립하였습니다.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뜻이 있었기에 앞만 보고 달려오신 초대 회장 신경숙 이사장님, 보다 나은 협회를 만들기 위해 헌신해주신 제이 대 회장 김정태님, 대구 지회장을 역임하시고 본협회 발전을 위해 노력해주신 삼 대 회장 홍성만님께서 수고하셨고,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환경을 마다하고 본협회를 위해 노력해주시는 현 사 대 회장 임홍근님께서 수고하시고 계십니다. 다년간 본협회에서 해온 사업은 한중 비즈니스 및 민간단체 교류, 한중 학교 교류 활성화, 한중 포럼 및 학술대회, 한중 유명인사 초청 특강, 중국어 말하기 대회, 문화 탐방, 한중 유학생 지원, 장학금 지급, 청소년 연맹 운영, 다문화 가족 지원, 사랑의 연탄 그리고 쌀 나누기, 기부금 후원 등 아주 많은 사회활동을 하고 있는 국내 유일의 단체입니다. 이렇게 협력하여 노력해온 결과 중국 지부 열 개, 국내 지부 열두 개, 이번에 부산 지부가 만들어져 열세 개 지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새롭게 창단되는 부산지부 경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월 오일 신경숙 이사장님께서 부산을 방문하여 이근주 부산지부장님과 만나 많은 담소를 나눈 뒤 이근주님께서 부산지회장의 소임을 함께 하기로 약속을 하고 이월 십칠일 신경숙 이사장님과 임홍근 회장님 그리고 대구지부 정병곤 지부장님, 울산지부 김경대 지부장님께서 부산에 오셔서 부산지부장 임명장 수여식을 하였습니다. 이후 이근주 부산지부장께서 임원 구성과 회원 모집을 하여 오늘 부산지부 창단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공사다망 하심에 불구하고 저희 부산지부 창단식에 참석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